도내 지자체별 예비 귀농 귀촌인들을 위한 프로그램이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특히 몸집이 작은 지역에서는 인구 유지에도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지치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저출산, 고령화 등으로 인구 늘리기에 안간힘을 쓰고 있는 도내 지자체들. 저마다 인구 증가란 공통된 목표 속에서 특성 있는 귀농귀촌인 유치 프로그램을 운영 중입니다. 단양군에선 미리 농촌을 체험해 볼 수 있는 단양 느껴보기와 귀농인의 집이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 육백사 명이던 귀농귀촌 인구는 이천십팔 년 구백구십일 명, 지난해엔 천 명을 돌파했습니다. 군은 최근 예비 청년 농업인들을 위한 이천 제곱미터 규모 임대농장을 조성하기도 했습니다.
귀농 농업 창업 및 주거 공간 마련을 위한 융자금 지원 사업과 그리고 도시민을 대상으로 한 농촌 체험 프로그램, 그리고 귀농인의 집을 활용할 수 있는 오 개소 상설 귀농인의 집을 저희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로 오 년 차를 맞은 제천 체류형 농업창업지원센터에선 최대 십 개월간 머물며 체계적인 영농교육이 진행됩니다. 해마다 마흔 명 이상의 수료생들을 배출하고 있으며 지자체에선 이들의 안정적인 정착을 돕고 있습니다.
아, 지난해까지 사기생 백이십일 가구에 백육십삼 명이 수료하였습니다. 그 중에서 제천에 귀농하여 성공 정착한 농가는 오십일 세대 팔십이 명이 거주하고 제천에서 대부분 선도 농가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청년부터 중장년까지 다양한 연령층의 예비 귀농귀촌인들, 인구 증가와 함께 농촌 경쟁력 확보란 일석이조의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씨씨에스 뉴스 지치수입니다.